꼬리에 꼬리를 물고 오늘은 브롬톤이 일상생활에서 주는 어, 즐거움에 대해서 어, 기억을 에피소드 나레이션으로 어, 엮어봅니다. 어, 멕시코 몬테레이에 왔는데 에, 지인과 함께 산책하는데 인공호수인데 이렇게 좋은 풍경입니다. 어, 영빈관 또 남산 어, 북악스카이웨이 이, 출근 퇴근을 이용을 해서 어, 영상 일기를 남겨봅니다. 첫날은 어, 홍제폭포에서 출발하면 어, 열린 어, 홍제 자전거길로 청와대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가 영빈관 앞인데 아침에 분수가 아, 정말 햇살을 맞이해서 너무 좋고요. 어, 외교부로 이렇게 쭉 내려오면 아, 길이 꽉 막힙니다. 아, 꽉 막힌 도로를 이렇게 추월해서 나갈 때에 아, 정말 자유로움이 느껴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뻥 뚫린 도로를 혼자서 달리는 것과 같은 자유, 어, 자유로움으로 광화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아, 광화문은 안쪽이 통행금지 구역이니까 아, 자전거 탈 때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좌우로 어, 자전거 도로와 또 인도 조심스럽게 타서 잘 도착을 했습니다. 회사에 그 지하에 그 샤워장이 있어서 샤워하고 이렇게 로비로 올라오는데 십이월의 꽃이죠. 어, 크리스마스 어, 포인세티아가 너무 아름다웠고요. 오늘의 이벤트는 삼 일 동안 품질 전문가를 양성하는 과정으로 트레이닝이 진행이 됐습니다. 강의하고 맛있는 또 점심과 함께 잘 일정을 마무리하고 또 북악 또, 어, 청와대 앞쪽으로 해서 북악으로 해서, 어, 잘 도착을 합니다. 어, 집에 오게 되면은 안산, 어, 벚꽃길, 어, 여기가 이제 평지니까, 아, 잠깐 숨고르고 마지막 uphill로, 어, uphill은 또 한 뭐 오 분 정도, 어, 짧은 거리지만은, 어, 성취감과 함께 또 긴 호흡을 이렇게 그 정상에서 내쉴 때에, 에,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어, 둘째 날은 이제 가족 모임으로 쉬고, 셋째 날은, 어, 남산 방향으로, 어, 남산으로 해서, 어, 광화문, 그리고 또 퇴근할 때에는 또 이렇게 북악 스카이웨이로 해서 인왕산으로 또 북악 정상 올라서 이제 내려오는 코스로 남산을 내려왔는데 로드를 만났습니다. 아, 로드팀과 함께, 에, 잠깐 뒤에서 수신호하고, 어, 달리는데, 에, 팽속 삼십으로 달리더라고요. 에, 옛날 로드 탈 때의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거의 한 이십, 한 육에서 삼십, 어, 속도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를 아침에 사람도 없는, 어, 한강의 그 가을 풍경이 느껴지는, 어, 자전거 도로에서 달리니까 너무 좋았고, 어, 남산으로 올라가는데, 에, 로드를 만났는데 속도가 비슷합니다. 아, 이럴 때 이렇게 그 피를 받아서, 어, 달리다 보면 추월을 할 때에, 에, 소소한 짜릿한, 어, 쏠쏠한 재미가 있습니다. 일명 로드 밀대기 <laughs> 좋았고요. 어, 결국은 제가 쉴 때, 에, 로드가 이렇게 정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남산 약수터인데, 에, 아침은 간단하게 간결하게, 에, 보급을 하고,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힐링 uphill로, 어, 남산을 올라가다 보면은 온갖 새소리, 또 맑은 공기, 또 산에서 나오는, 어, 소리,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전기 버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에, 뒤에서 올라오니까, 아, 조심해서 또 차 오는 거 잘 보면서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은, 아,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여기 view가 좋더라고요. 어, 정상보다, 아, 강남 view, 어, 남산도 잘 보이고, 어, 강남 view가 이렇게 그 오늘은 뭐 맑지만 더 맑은 날은 정말 끝없이 펼쳐지는, 어, 이 view가 참 좋더라고요. 저 멀리 그 부산을 넘어서 <laughs> 일본 대마도까지 보일 것 같고, 또 인천공항까지 이 쫙 보일 것 같은, 어, 이런 수평선을 보면서, 지평선을 보면서, 어, 아침에 그 좋은 풍경을 보면, 어, 하루의 시작이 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아, 다시 이 정상을 향해서, 남산을 향해서, 남산 그 팔각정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는데, 아, 여기는 숲이 우거져서 그런지 이 새소리가, 아, 정말 아침에 그 오케스트라 관현악단의 맑은 음을 듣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정상에 잘 도착했습니다. 버스가 뒤에 따라왔네요. 안산 그 남산, 어, 정상에서 청계천, 어, 평화거리로 또 교보, 어, 회사에 잘 도착했습니다. 어, 샤워하고 올라오는데, 에, 책판, 어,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아, 이 말이 참 좋더라고요. 어, 강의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점심 또 오후 마무리까지 잘하고 오늘은 인왕산으로, 어, 인왕산 호랑이를 점령하고 북악스카이웨이 길로 해서 팔각정까지 논스톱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올라오니까 조금 늦었는데 한 오 분만 빨리 왔으면은, 어, 정말 그 팔각정에서의 일몰을, 온전한 일몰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좀, 어, 해진 모습입니다. 아, 훗날을 위해서 인증샷을 남기고요. 어, 다시 또 홍제 폭포로 해서, 어, 중간에 오는데 그 로드 두 명의 로드 팀을 만나서, 어, 홍제천까지 북악 다운힐로 해서 내려오면서 정말 잘 달려서 왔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제가 항상 집에 오면은, 어, 마지막 uphill이 시작되는 곳인데, 에, 카페가 있는데, 에, 다섯 시 반 정도에 문을 닫습니다. 공무원들이라서, 어, 물 한 모금 마시고, 어, uphill로 또 올라가서 어, 이렇게 그 저녁 때 바람, 어, 가을 바람을 이렇게 맞으면 한 사십 킬로미터 달리고 온 다음에 에, 피로가 쫙 풀리면서 어, 그렇게 좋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그 일상생활에서 어, 브롬톤이 주는 즐거움은 또 정말 그 소소하지만 출근과 퇴근으로 어, 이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출근과 퇴근 시간 동안에 에, 브롬톤은 활력을 주고 또 이렇게 그 소통하는, 어, 구독, 좋아요로 소통하는 즐거움을 줍니다.